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practice, custom 둘 다 관행, 관습 이렇게 그냥 막연히 번역되는 표현인데요. 어떠한 의미 차이가 있을까요? 자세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먼저 practice, 연습 아니죠. 하지만 연습이란 말과 전혀 무관치 않습니다. 이것은 장기 혹은 정기적으로 무엇을 반복적으로 해서 얻어지게 되는 관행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물론 이것은 연습이라는 것이 본인이 해야 되는 거잖아요. 선택적으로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custom이라는 것은요, 어떤 것이 오래 지속됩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냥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런지도 모르겠고 그냥 받아들여지는 거죠. 나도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강제적이다라는 느낌이 들어가지만 그 강제가 너 이리 와, 안 하면 때려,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관행, 이것이 practice라면 관습, 습관이죠. 습관이 바로 custom입니다. 그리고 custom은 누구나 동등하고 균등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 사회에 산다면 말이죠. 그래서 practice와 custom은 엄격히 말하면 다른 단어인데요. 우리말상으로 비슷하게 보일 뿐이죠. 그럼 이 두 단어가 들어간 예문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It's a long-standing practice 혹은 It's a common practice. 오래 standing, 서 있는, 유효한, 이 stand라는 것에 유효하다라는 의미가 있죠. 즉 오랫동안 유효한, 지금도 유효한 그러한 관행이다. 오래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익숙해진 것이죠. 그리고 common하다, 일반적이다, 흔하다, 그러한 관행이다. 이렇게 번역이 되죠. Others object to their practices. 다른 사람들은 object to, to 다음에 나오는 내용에 반대한다라는 뜻이죠. 그들의 관행에 반대한다. 오랫동안 지속 반복해서 익숙해진 것이지만 그것에 반대표를 던진다. 이러한 내용이 되죠. We call for strict measures against the practice. Practice, 그 관행에 반대하여 strict, 엄격한 조치를 call for, 요구한다. 문맥이 없으니 내용 잘 모르겠죠. 하지만 이러한 관행, 자주 행하고 익숙하게 행해서 거의 우리 것이 된 이러한 부분에 반대하여 강력한, 엄격한 조치를 요구한다. 그 다음에요, custom인데요. Alums and students hold this custom dear. Hold 뭐뭐뭐 dear 하면 그것을 소중히 여긴다 라는 뜻인데요. 그러면 여기서 custom이라는 거, 예를 들어서 졸업생과 재학생이 일 년에 한 번씩 만나서 잔치를 한다. 그런 것들, 어떤 정해진 어떤 관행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자주 그냥 하다 보니까 익숙해져서 받아들여져 버린 거죠. Alum은 그럼 뭐죠? Alumni, alumnus, 저희 과거 강의에서 다룬 바 있지만 그 학교 출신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이러한 관습, 이러한 습관을 굉장히 소중히 여긴다. I couldn't understand the language and the customs were different.
나는 그 언어를 이해 못했다 이거죠. 그리고 거기에 있는 여러 관습, the customs were different. 관습이 달랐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온 사람이 나이 드신 사람한테 허리를 숙여 인사하는 부분. 이거 특히 서양 사람들 잘 이해를 못 하거든요. 물론 요즘에는 그냥 다 국제화 시대 돼서 그냥 하는데 그 왜 하는지 잘 모릅니다. 반면에 우리나라 사람은 서양 문화에 가면 그냥 나이 같은 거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서로 친구 되고, 사실 그 친구들은 높임말 반말 이런 게 좀 특히 영어 말씀이죠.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로선 또 그것이 이해가 안 되고 그러한 부분이 차이가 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Arab communities continue to hold large weddings, a popular custom. 아랍 지역 사회들은, 그러니까 아랍의 여러 사회들은 계속해서 큰 결혼식을 한다 이거죠. 근데 이것은 뭡니까? Popular, 대중적인, 일반적인, 인기 있는 관습이다. 즉 계속해서 사람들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원래 그런 거구나. 이게 바로 custom이죠. 그런데 자주 반복하고 익숙하게 해서 따라하고 그런 것이 practice, 관행. 그래서 조금은 다른데요. 이게 사실 말로 하니까 구분이 되는 듯한데 영상 끝나고 돌아서면 오 분 정도 지나면 또 까먹습니다. 그래서 반복을 꼭 필수로 해서 여러분의 것으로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practice만을 따로 떼어보겠습니다. practice가 갖는 여러 세부적 의미가 있거든요. 하나하나씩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